밥, 밥, 밥? 밥? 그 언니 밥 먹으러 그래, 그러면. 나는 아까, 아, 발 좋아한다, 발. 거기 닭발 팔던가, 족발.
닭발. 시그 먹어주세요가 뭐야? 아, 어, 향수 먹었어. 어, 씨발 향수. 어, 향수 뿌리기. 아. 가게 시그니처? 가게 시그니처 뭐지? 아, 나 죽는다. 일단은 나가기로 했으니까. 어, 뭐야? 어디까지 어디까지 올려야 되는 거야? 아, 저 죽을 뻔한 거 알죠? 와, 씨발 죽을 뻔한 거 알죠? 와, 씨발 향수, 향수 독해. 향수 먹방 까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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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을 뻔했어. 향수가 또 우드 향이야. 어, 죽, 죽을 뻔했어. 아야, 아야. 티야, 티냐.